아니, 씻고 있는데 유튜브에서 갑자기 알림이 떠가지고 보니까 뭐 조회수가 잘 나오고 구독자가 늘었대. 왠진 모르겠는데 기분이 좋으니까 오늘은 What's in my car 바로 가볼게요. 예, 차로 왔고요. 음, What's in my car를 하기 전에 설명드릴 건 제 차에 아이템이 별로 없어요. 많이 사질 않아가지고. 그래서 설명드릴 게 별로 없어서 제가 보면 몇 달간 육천이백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하면서 느낀 장단점 같이 설명드릴게요. 일단 저는 차량 용품에 대해서 그렇게 막 신경 많이 안 쓰는데 별로 신경 안 쓰는 와중에도 냄새는 신경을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근데 그래가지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 여기 보이는 뭐가 시동 버튼이 이게? 네, 시동 버튼 바로 위에 있는 이 벤볼릭 방향제, 이거를 얼마 전에 벤볼릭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근데 제가 왜 이 방향제 선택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여기냐면, 운전자가 머리가 아프면 안 돼. 일단 좋아하는 향이어야 되고 차랑 잘 어울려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 머리가 아프면 안 되기 때문에 어, 그런 방향제가 없나 없나 하고 있다가 마침 살라고 했는데, 진짜로 살려고 했는데 그때 딱 연락이 왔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방향 그 이, 이 뭐라고 해야 되지? 틈 자체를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돌, 돌려가지고 이렇게 그래가 이렇게 해가지고 향 세기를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초점이 안 잡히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안에 열면 석고가 있어요. 이렇게 이게 석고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앰플 같은 걸 뿌려가지고 어느 정도 뿌리냐에 따라 가지고 향을 조절할 수도 있고 해가지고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아마 이걸 다 쓴다고 하면은 다시 재구매 의사를 표합니다. 말이 이상해. 그리고 무엇보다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고 이쁘잖아요. 그래서 어, 아주 마음에 듭니다. 근데 일단 한 손으로 하기 좀 힘드니까 이따가 다시 걸기로 하고, 그리고 두 번째 아이템, 이게 아이템이라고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귀엽죠? 무사기원. 이건 차 맨 처음에 샀을 때 누나가 사줬고, 음, 솔직히 요즘 약식으로라도 막걸리 붓긴 하는데 고사 지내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마음의 안식이 필요해가지고 이 귀여운 아이템. 근데 이것도 사실 방향제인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디퓨저가 좋은 줄 알았는데. 음, 그리고 무사기원 망태를, 망태? 명태를 지나서 여기 밑에 보면 알로이 페달을 제가 달았어요. 차가 좀 더러운데 네, 알로이 페달 이 쿠팡으로 해가지고 얼마였지? 구천 원 안 넘었던 걸로 아는데 아무튼 그럴 거예요. 그래가지고 음, 그냥 이쁘길래 샀는데 생각보다 좀 만족하는 것 같아요. 눈에도 잘 띄고. 네. 그리고 그 다음 아이템 속전속결로 가. 어, 이건 제가 얼마 전에 산 폴라로이드입니다. 네, 여기에는 좀 많은 게 있는데 일단 언제 아플지 모르니까 진통제, 축구하는 사람들한테는 어느 정도 필수템이라고 볼 수 있고, 뭐 그 애플워치 케이스, 안경 닦기, 그리고 향수, 그리고 코털 깎기 정도가 있고, 이게 콘솔 박스 수납함이에요. 원래, 원래 순정은 이렇게 생겼어요. 순정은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가 아이템입니다. 샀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내부에 있는 것들은 제가 다 보여드렸어요. 내부에 있는 건 다 보여드렸고, 아, 아니다. 이거, 이거 안 보여드렸다. 어휴, 떨어져. 네, 이 선글라스 거치대인데 일단 선글라스부터 이런 디자인인데 누가 써요 이거, 그쵸? 그냥 아버지가 좀 아저씨 마인드로 사주셔가지고 쓰고 있긴 한데 되게 가볍고 좋더라고요. 아무튼 이게 아니라 이 선글라스 거치대. 이 아반떼 장단점 얘기해드리기로 했는데 그중 하나가 이 선글라스 거치대가 없어요, 수납함이. 그래가지고 이걸 샀는데 어, 저는 일단 운전석에다가 놓고 쓰고는 있는데 여러분들은 조수석에다 다는 걸 추천드려요. 제 키가 어, 좀 엄청 큰 건 아니지만 조금 덩치가 있는 편이어가지고 팔 조금만 이렇게 휘둘러도 닿아가지고 선글라스가 날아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 조심해야 돼서 여러분들은 달 거면 조수석에다가 달길 권장드릴게요. 지금 물론 저 조수석으로 옮길 수 있는데 귀찮아가지고 그냥 씁니다. 저처럼 고속도로 많이 다니는 사람들은 선글라스 끼니깐요. 네, 그리고 진짜 끝! 설명할 거 없음. 진짜 끝. 예. 아, 그리고 트렁크로 할게요. 트렁크에 하나 더 설명드릴 게 있는데, 아니야, 그건 나중에 설명할래. 귀찮은 거 절대 아니고 어, 세차 영상 올릴게요. 세차 영상 올리면서 그 용품들을 소개시키는 게 맞는 것 같아. 음, 네, 이제 뭐 장단점으로 넘어갈게요. 어휴, 막 조명 때문인가 더 못생겨 보이긴 하는데, 뭐 아무튼 여러분들 제 얼굴 보려고 보는 거 아니잖아요. 차가 궁금한 거지. 네, 뭐 딱히 비출 환경이 없어가지고 그냥 제 얼굴 비추고 있는 건데, 일단 제가 자동차 육천이백 킬로미터 많이 탔죠? 몇 달 사이에. 아무래도 고속도로를 많이 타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 사이에 느낀 장단점, 이 아반떼가 단점보다 장점이 워낙 많은 차여가지고 단점이 뭐가 있을까 싶은데 그 중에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장점, 연비가 깡패다. 연비가 지금 기준으로 육천이백을 탔는데 누적 정보 연비는 십오 점 일 정도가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뭐 많이 나오는 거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고속도로 딱 들어가면은 연비가 연비 주행을 하는 가정하에 이십일에서 이십삼 정도가 나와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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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낀 다음에 이십삼 정도가 나오고 그냥 뭐 타면은 이십에서 이십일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속도로 연비가 굉장히 잘 나온다 가 첫 번째 장점이고, 네, 이것만 해도 뭐 다른 장점 다 씹어먹죠. 유류비를 아낄 수 있다는 큰 메리트가 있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 스마트 크루즈 기능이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뭐 그러니까 비가 많이 오는 날씨라든가 그러면은 차선 인식을 잘 못하는 차종도 많은데 일단은 그런 문제점을 하나도 발견하지 못했어요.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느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고요. 스마트 크루즈가 정말 잘 돼 있다가 두 번째 장점. 그리고 세 번째 장점, 생각보다 차가 굉장히 조용해요. 그러니까 보통 준중형, 준준, 준중형은 이제 엔진 소리가 많이 들, 들리거나 아니면 풍절음이 좀 심하거나 그러잖아요. 근데 이 차는 거의, 거의 이제 좀 불편함을 못 느낄 정도로 잘 방음이 되고요. 그와 동시에 이제 스피커가 너무 좋아가지고 음악을 들으면서 이제 운전을 많이 하는데 스피커가 좋다 보니까 더 이제 풍절음이 신경 안 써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음. 네, 빠르게 이렇게 장점을 나열했는데 분명 이거 말고 장점이 더 있을 텐데 딱히 지금은 기억나는 게 없으니까 단점으로 넘어가면은 어, 아무래도 어쩔 수 없죠. 태생이 이래가지고 좀 출력이 딸린다. 그래서 조금만 오르막길만 가도 알피엠이 조금 올라요. 알피엠이 한 다른 차 이제 중형 정도에서 천오백 나올 거 한 이천까지, 이천 이상으로 올라간다든가 그 정도의 단점이 있겠네요. 뭐 다른 차들 보니까 제가 저도 아반떼 영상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다른 차들 보니까 뭐 후진 기어 넣을 때 막 소리가 난다, 뭐 문이 잘 안 닫힌다, 막 이런 단점들이 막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아직까지 못 느낀 것 같아요. 심지어 여기 비, 제가 지금 있는 곳이 당진인데 당진 뉴스에 나올 만큼 비가 진짜 너무 많이 내렸거든요. 거의 뭐 후름라이드였어요, 이 아반떼가. 그 다음에도 아무런 소리가 나지도 않았고 너무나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목, 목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목소리가 좀 갈라지긴 하는데 네, 그건 양해 부탁드리고, 아무튼 뭐 짧은 영상이긴 한데 컷편집 없이 들어갈 것 같으니까 많이 봐주시고, 솔직히 유튜브 영상 많이 올리고 싶은데 뭘 올려야 될지 모르겠어. 그래가지고 뭐 자동차 이렇게 유튜버가 되고 싶은 건 아니지만 저도 소통 유튜버가 되고 싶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뭐 주제 브이로그 쪽으로 알려주시면은 좀 그쪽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 뭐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립니다.